우리 둘은 꽤 늦게 헤어졌다. 나는 그를 에피네 부인의 만찬에 데리고 가려 했으나 그는 거절했다. 내 친한 사람들은 누구나 서로 가깝게 만들려는 나의 염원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마다 나는 그에게 권유해 부인과 만나게 해주려 했다. 또 어떤 때는 부인을 데리고 그의 집 문턱까지 갔었으나 그는 끝내 받아들이지 않았으며 부인의 일이라면 무척 경멸하는 말을 쓰고 있었다. 이들이 서로 친하게 되고 그가 부인의 이야기를 정중한 말로 하기 시작한 것은 내가 부인과 또 디드로와도 사이가 나빠진 뒤였다. 이때부터 디드로와 그림은 나와 가정부들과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한 것처럼 생각된다. 그녀들이 여전히 편하게 지내지 못하는 것은 내게 적극성이 없었기 때문이며 이런 나와 같이 살아보았자 도저히 가망이 없다고 그녀들을 꼬였다. 아직까지도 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소금 소매점이라든가 담배 가게라든가를 에피네 부인이 돈을 대서 내주겠다는 약속하에 그녀들에게 나와 헤어지기를 권했다. 디드로와 그림은 다시 뒤끌로와 올바크까지 자기네들의 동맹에 끌어들이려 했다. 그러나 뒤끌로는 어디까지나 그것을 거절했다. 이 당시 나는 그런 책략을 얼핏 눈치채긴 했으나 그것을 확실히 안 것은 오랜 뒤의 일이었다. 그리고 나같이 몸이 건강치 못하고 부자유한 사람을 더욱 우울한 고독 속에 떨어뜨리면서도 나를 행복하게 해준다는 제멋대로의 생각으로 실상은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적당한 수단을 쓰고 있는 친구들의 그 맹목적인 지나친 열성을 나는 가끔 슬퍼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다음해 천칠백오십삼 년 사육제에 점장이가 파리에서 상영되었는데 그동안에 그 서곡과 간주곡을 만들 여가를 가졌다.
이 간주곡은 삐소에게 만들게 한 판에도 있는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행동으로 일관되고 줄거리로 연결이 되어 있어 나로서는 무척 즐거운 장면을 보여줄 작정이었다. 그러나 내가 이런 생각을 오페라 극장 측에 제시했던 바 전혀 상대도 해주지 않았으므로 노래와 무용도 역시 평범한 것으로 메워 나가야만 되었다. 그래서 이 간주곡은 무대의 분위기를 깨뜨리지 않는 화려한 착상으로 가득 차 있었는데 결과는 아주 평범하게 끝났다. 나는 즐리오트가 개작한 서창조를 없애고 내가 최초에 만들어 두었던 판에 있는 내가 내 서창조를 부활시켰다. 사실 이 부분은 프랑스 냄새가 다소 풍겼다. 왜냐하면 배우가 길다랗게 너무 느려버린 탓인데 불쾌감을 사기는커녕 아리아에 못지않게 성공을 거둬 청중들에게는 적어도 아리아와 같은 정도의 인기를 얻었다. 나는 이 일을 위해 애써준 뒤끌로에게 이 작품을 바치고 이것은 나의 단 하나의 선물이 될 거라고 말했다. 하나 그의 동의를 얻어 두 번째의 선물을 바친 일이 있다. 그러나 그는 내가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런 예의의 정정으로 한층 나의 존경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이었다. 이 작품에 대해서 나는 많은 일화를 가지고 있으나 보다 중대한 일을 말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말할 여지가 없다. 언젠가 보유로서 한번 언급하리라. 다만 한 가지만은 뒤에 나오는 전체와 관계가 있을지도 모르므로 빼놓을 수가 없다. 어느 날 올박끄 남작의 서재에서 그의 악보를 보고 있었다. 내가 많은 종류를 대충 보고 나자 그는 한 권의 끌라버생 곡집을 보이면서 말했다. 이것은 모두 나를 위해 작곡된 거요. 훌륭하고 아름다운 것뿐이요. 나 이외에는 아무도 이것을 모르며 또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을 것이요. 어느 것이고 하나 골라서 꼭 당신의 간주곡에 넣어주시오.
내 머릿속에는 아리아와 교향곡의 주제가 넘칠 정도로 많이 있었으므로 그의 것에 신세지고 싶은 생각은 조금도 없었다. 그러나 그가 하도 졸라대는 바람에 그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기 위해 목가를 한 곡 골라 이것을 간추려 꼴레트 페들이 등장하는 삼중창에 썼다. 그 후 몇 달이 지나서 점장이가 공연되고 있었을 때였다. 하루는 그림의 집에 들어가니까 그의 끌라버생 주위에 많은 사람이 모여 있었다. 내가 들어왔으므로 그는 급히 그 자리에서 일어났다. 무심중 악보를 바라보니 여의 올박끄 남작의 악곡집이 눈에 띄었다. 전에 남작이 결코 자기 손에서 나가는 일이 없다고 보증하면서 억지로 골라잡게 했던 꽃 같은 곡목이 있는 곳이 펼쳐 있었다. 얼마 뒤에 또 이 에피네시 집에서 음악회가 있었던 날에도 똑같은 곡목이 시의 끌라버생 위에 퍼져 있는 것을 보았다. 그림도 그 밖의 아무도 이 노래에 대해서는 그 뒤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다. 이 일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언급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얼마 후 마을의 점장이의 작자는 내가 아니라는 소문이 퍼졌기 때문이다. 나는 결코 이름난 작곡가는 아니었으므로 만일 음악 사전이라도 만들어 내놓지 않았더라면 작곡 같은 것은 못할 사람으로 지적당하게 되었을 것이다. 마을의 점장이가 공연되기 얼마 전 이탈리아의 오페라 부파의 배우들이 파리에 와 있었다. 이들은 오페라 극장에서 공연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 공연이 어떠한 성과를 거둘지는 예상할 수 없었다. 그들은 정말 서툴렀고 또 이때는 오케스트라가 몹시 격식이 없었기 때문에 공연 곡목을 엉망으로 망쳐놓는 듯한 연주를 했지만 역시 그 곡목은 프랑스 오페라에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타격을 주게 되었다. 두 가지 음악을 같은 날 한 무대에서 듣고 비교한 프랑스 사람들의 귀가 얼마쯤 열리게 됐다. 이탈리아 음악의 날카롭고 뚜렷한 억양을 들은 뒤 자기 나라 음악의 느릿느릿한 격조에 견뎌낼 사람은 없었다. 이탈리아 가극이 끝나자 모두가 돌아가 버렸다.
하는 수 없이 순서를 바꾸어 이탈리아 쪽을 마지막으로 미뤘다. 에글레, 미크말리옹, 르실프 같은 것을 공연해 보았으나 어느 것 하나 상대가 안 됐다. 다만 마을의 점장이 하나만이 버틸 수 있었다. 다시 라세르바 바드로나 다음에 연주했는데도 인기가 있었다. 내가 나의 막간극 점장이를 작곡하고 있을 때 내 머릿속은 그런 이탈리아 곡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내가 나의 막간극을 착상하게 된 것은 그런 것에서부터였다. 그리고 나의 작곡이 그런 것들과 함께 심사에 오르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일이었다. 내가 표절가였다면 이때 얼마나 많은 것이 탈로되었을 것이며 사람들은 그것을 찾아내기에 얼마나 열심이었을까. 그런데 무엇 하나 드러난 것은 없었고 사람들은 헛수고만 했으며 내 작곡에서 다른 것에서 따온 추상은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다. 그리고 나의 전 가곡은 사람들이 억지로 끌어다 붙인 원곡과 비교해보아도 내가 발명한 음부와 마찬가지로 전혀 새로운 것이었다. 몽동빌과 라모를 이와 꼭 같은 시련에 올려놓으면 두 사람 다 갈기갈기 찢긴 몸이 되지 않고는 배겨나지 못했을 것이다. 오페라 부파의 배우들은 무척 열렬한 이탈리아 음악의 신봉자들을 낳았다. 파리 전체가 정치나 종교적인 큰 문제보다도 더 열광적인 두 개의 당파로 갈라졌다. 한쪽은 세력과 수요 면에서 우세한 권력과 부호, 부인들로 구성되어 프랑스 음악을 지지했다. 다른 쪽은 발랄한 의기와 긍지와 정열 면에서 우세한 진정한 감상가, 예술의 수재와 천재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 소수파는 오페라 극장의 왕비가 앉는 간방이, 간막이 밑에 모였고 다수파들은 보통 좌석과 그 밖의 좌석의 나머지 전부를 차지했다. 그러나 그들의 본부는 국왕이 앉는 간박이 바로 밑에 두었다. 그 당시 유명했던 두 당파의 명칭이던 국왕측, 왕비측은 이런 데서 온 것이다. 논쟁은 격렬해져서 가지가지 팜플렛들이 쏟아졌다.
국왕 측이 놀리려 들면 상대편에서는 소예언자라는 책자를 내어 국왕 측을 조롱했다. 또 국왕 측이 따지려 들면 상대편에서는 프랑스 음악에 관한 편지로 이를 분쇄해 버렸다. 이 두 권의 작은 책자는 하나는 그림이 쓰고 하나는 내가 쓴 것인데 이 두 책자만이 이 논쟁 뒤에 지금껏 남아있는 것으로 다른 것은 전부 없어지고 말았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